뭘 잃어버리신 거죠?
너무 많이 잃어버렸어요. 다 찾을 수 있을까요?
글쎄요. 하나하나 찾아봐야겠죠.
I wanna live life, never be cruel.
무언가 잃어버린 것, 찾지 못하고 있는 것, 그것들을 찾아주기 위해 나는 이곳에 존재한다.
And I wanna live
사람들은 한평생 무언가를 잃고 잃어버린 그 무언가를 찾아 헤맨다.
to you.
사람들은 그것들을 찾기 위해 나에게 오지만 내가 하는 일은 결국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뿐.
I wanna fly, never come down,
난 그들의 꿈속에 존재하는 한 마리 나비에 불과하다.
and live my life
찾는 건 오롯이 그들의 몫이다.
and have friends around.